얘도 이게 똑같아. 막 척척 칠하면.
예.
자, 이것도 이제 약간 밝은 데는 야를 좀 밝게, 약간 먹을 덜 섞은 색을 쓰고, 응?
예. 음. 예.
이제 이렇게 좀 어두운 부분 달릴 때는 좀 먹색을 섞어서 이렇게. 그럼 어둡죠?
예.
응? 응? 이걸 또 말라야 돼.
음.
이, 이 밤색이 안 마른 데 칠하면 막 벌어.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막 내가 그 나무 그리고 한 것도 얼마나 이게 여러 가지 공력이 들었겠어요. 한 번에 문인화는 한 번에 쭉쭉쭉 하는 거지만 얘는 이렇게 시간차를 둬야 되고 하니까 손질이 많이 가는 거예요, 진짜.
음.
하나 그리려면.
휴대용 드라이를 갖고 다녀.
그렇죠. 얘는 이렇게 해서 드라이로 말리고 빨리 흘러면 말리고, 이게 또 다리미도 데리기도 하는데 다리미를 데리잖아요.
음.
그러면 색깔이 좀 많이 없어져.
아.
왜냐면 이렇게 다른 거 놓고 하니까 거기에 다른 데 묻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드라이로 말리는 것이 제일 나아요. 그, 그 화실에는 드라이 다리미 다 있어야 돼.
아.
쭈글거리면 다리미를 다리고. 자, 이 자체도 지금 여기는 옅고 여기는 진하고 이렇게 지금 칠하고 있잖아요.
예.
이렇게 고루고루 막 대충 칠하면 안 돼. 얘도 꼼꼼하게 칠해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희뜩희뜩한 거는 물흐림을 해서 또 이제 다 없앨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또 말리는 거예요.